허리통증, 어깨에서 골반위까지 아파요. 요즘 허리가 너무 아프네요. 기지개를 펴면 어깨도 결리면서 허리에서 골반위까지 아픕니다. 그리고 허리를 펴면 헛구역질도 나오고요. 운전하다보면 허리를 누가 계속 치는 것 같고요. 요새 살이 많이 쪄서 그런가 싶기도 하네요. 허리 통증이 어깨에서 골반까지 오는 것은 광배근, 대흉근이 관련됩니다. 대흉근과 광배근은 길항근으로 일상생활에서 앞으로 손을 내밀어 일을 하는 자세로 인해서 대흉근 단축이 오게 되고, 대흉근 단축은 등 뒤에 광배근의 이완으로 광배근 허리통증이 오게 됩니다. 대흉근은 복직근과 서로 연결되며 명치는 칠 번 흉추로 연결되고 명치끝 검상돌기 부위가 압박을 받아 헛구역질 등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칠 번 흉추는 중부 흉추의 대흉근과 연결되며 광배근이 중부 흉추를 연결하게 됩니다. 대흉근이 앞에서 손으로 일을 하는 거에 뒤에서 잡아주는 근육이 광배근으로 대흉근이 힘이 부족하여 복부에까지 힘이 가면 횡격막근이 힘이 들기에 광배근이 횡으로 있으면서 천골 요천근막에 부착하여 대흉근을 지지해 줍니다. 대흉근 스트레칭 수시로 해주세요. 광배근 X는 두 개로 겨드랑이와 옆구리에 있는데 둘 다 허리 어깨 통증을 냅니다. 광배근이 등에서 중부 흉추를 이완시키는데 잘못하면 횡격막에 의한 손상이 광배근 때문에 올 수 있습니다. 대흉근과 복직근과의 관계에서 무거우면 안 들어야 하고 힘들면 쉬어야 하는데 억지로 하는 경우 과부하를 받게 되는 상황에 광배근이 담이 잘 끼입니다. 대흉근이 힘쓰는 자세로 앞으로 숙이, 숙일 때 미세한 손상이 오는 경우 광배근을 운동시켜야만 대흉근을 받쳐줄 수 있고 힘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허리 통증은 대흉근과 광배근을 풀어야 합니다. 광배근 허리 통증은 오랫동안 고정된 자세로 있다가 움직일 때 통증이 심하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팔을 앞으로 뻗어서 물건을 운반하거나 갑자기 기지개나 스트레칭 동작 시 허리통증이 오는데 팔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 허리통증이 옵니다. 운전대를 잡고 있는 것은 무거운 짐을 계속 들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므로 광배근이 계속 힘을 쓰는 것은 과부하가 오고 헛구역질, 소화불량에 관련됩니다. 체형이 굽은 경우 광배근이 약하며 허리통증이 오므로 가슴을 펴고 어깨 뒤로 제끼는 자세 교정을 수시로 하세요.